엄청 귀엽다. 네. 봐, 완전 autumn feeling이다. 귀여워. 아, 이것 봐. Water, water the plants 하는 거가 토토로야. 이, 귀여워. 많다. 토토로 많다네. 어, 메이. 휴. <laughs> 귀여워. 뽀.
Let's go.
<laughs> 아, 엄청 커. 아까 갔던 데에는 뚱이가 없어서 다른 지점으로 왔는데 여기는 다행히 있네요. <laughs> 귀엽다. Get, get. <laughs> 귀여워. 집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귀여운 것들을 소개하는 두 번째 영상이에요. 오늘의 메인 아이템들은 지브리이긴 한데 그거 말고도 몇 가지 귀여운 것들이 있어서 같이 소개해 볼게요. 먼저 이 시선 강탈하고 있는 스폰지밥. 최근에 유니클로랑 Cactus Plants Flea Market이라는 브랜드가 콜라보한 인형이고요. 엉덩이에 이렇게 비즈가 들어있어서 앉을 수 있는, 음, 아, 앉을 수 이, 있는 <laughs> 인형이고요. 이렇게 약간 기괴하게 눈이 네 개 있는 스폰지밥이에요. 인형은 퀄리티가 꽤 좋은 편이에요. 꽤 많은 부분이 자수로 처리돼 있고 어, 이런 타이만 부직 보이고 질감도 좋고 음, 크기도 딱 적당하고 너무 크지 않아서 집에 놓기에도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택도 이렇게 <laughs> 귀여, 귀여운 건가? 귀엽게 되어 있고 홍콩에서 가격은 백사십구 불이었어요. 짠. 그리고 이 스폰지밥이 있으면 빼놓을 수 없는, 음, 앉아볼래? 짜잔. 뚱이 Patrick the Starfish입니다요. 이 친구도 눈이 이렇게 한 쌍이 더 많고요. 어, 왜 그런진 모르겠는데 이 스폰지밥을 샀던 매장이랑 이 뚱이를 산 매장이 서로 다른 곳이었는데 이쪽은 이렇게 비닐에 쌓여져 있었고요. 이쪽 매장은 이렇게 그냥 인형채로 전시가 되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뚱이 비닐 벗기고 보여드리자면 볼륨감으로만 보자면 뚱이가 훨씬 크기도 크고 빵빵해요. 이 친구도 자수로 되어 있고 발 부분에 이렇게 <laughs> 종이도 아마도 착색되는 거 방지하려고 하는지 끼워져 있고요. 바지도 귀엽게 돼 있고, 근데 한 가지 좀 마음에 안 드는 건 택이 여기 이렇게 달려있더라고요. <laughs> 이거 너무 <laughs> 밉게 되어 있지 않나요? 뭔가 바지 거꾸로 입은 것 같아. 어쨌든 이렇게 귀여운 스폰지밥이랑 뚱이였고요. 그리고 지브리가 아닌 또 한 가지의 제품이 있는데 짠! 이거 다른 지브리 아이템 사러 갔다가 이게 있길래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어요. 가격은 삼십 불이었고요. 열어봅시다. 짜잔! 귀여운 덤보. 이거 어, 토미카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뒤에 다른 차들 연결해서 갈 수 있는 고리가 달려있고 앞에도 고리 연결하는 부분이 있고 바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굴러가는 예쁜 형광색 모자를 쓰고 있는 덤보입니다. 크기가 제법 큰데 좀 이런 음 뭐랄까 뭐가 묻어있네요. 이런 거는 쌓여져 있어가지고 못 봤는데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어서 괜찮아요. 짠. 그러면 토미카를 열어봤으니까 지브리 토미카 콜라보한 제품들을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네 가지를 이번에 구매했고요. 그 전에 가지고 있었던 거는 이거 고양이 버스. 짠. 먼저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이 무빙 카스 열어볼게요. 이 지브리 토미카 콜라보레이션 컬렉션은 총 아홉 가지 제품이 있는데 저는 그 중에 다섯 가지를 구매를 했고 이 움직이는 성은 팔 번이에요. 이렇게 상자 안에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짠. 오, 꽤나 묵직한데? 제법 무게가 나가는 조그만한 성이고 디테일은 좀, 어, 크기가 작아서 약간 심플하게 나온 편이지만 모양은 제법 잘 살렸네요. 귀엽다. 이런 뒤 이렇게 생겼고 바퀴가 있어서 굴러갑니다. 그러면 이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나오는 캘시퍼, 이게 맨 마지막으로 최근에 나온 아홉 번째고요. 이렇게 비닐에 들어있고, 오, 이것도 생각보다 엄청 무겁네. 크기는 조그만데 무게가 꽤 무거워요. 뭔가 금속인 것 같은? 음, 이렇게 냄비 안에 들어가서 옮겨지는 캘시퍼. <laughs> 귀여워. 그대로 고증을 꽤나 잘 해놨네요. 이 캘시퍼 부분 파츠는 반투명한 약간 그런 거여서 불 느낌도 잘 나요. 귀엽다. 밑에는 바퀴가 세 개 달려있고요. 귀여워. 다음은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의 가오나시. 이 목욕탕 통 같이 생긴 배를 타고 가는 가오나시 모양이고요. 이렇게 두 개로 분리되어서 들어있어요. 이 동그란 부분에 가오나시를 끼워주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laughs> 귀여워. 다른 거에 비하면 조금 심플한 느낌이긴 한데 가오나시가 원래 그렇게 생겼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지브리 토미카 마지막은 이거 마녀배달부 키키에 나오는 지지. 이거는 딱히 살 생각은 없었는데 또 실물을 보니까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요. <laughs> 뒤에 보면 뭔가 인형 머리같이 생겼네. 오, 이렇게 세 장 안에 갇힌 모양의 지지. 이 세 장 부분이 그냥 망으로 되어 있지 않고 투명한 플라스틱 같은 거로 되어 있어서 약간 안이 잘 안 보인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바퀴 달려있고요. 이것도 제법 무게가 무거워요. 네 가지 지브리 토미카 다 열어봤고요. 다음은 이걸 열어볼게요. 지브리 어, one hundred Collectible Postcards라고 되어 있는 안에 엽서가 백 장 들어있는 세트고 이게 두 번째 버전이에요. 첫 번째 버전은 몇 년 전에 나왔었는데 이 두 번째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좀 더 최신 작품까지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두 번째 것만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고 안에 이 이름은 모르겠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 나오는 개구리 종업원이 여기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엽서는 빼기 쉽게 끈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당기면 나오는 형태. 우와, 상자도 꽤나 탄탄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 카드 이 엽서 보관하는 것도 괜찮고 장식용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나우시카가 있고 어, 이렇게 순서대로 되어 있네. 라퓨타 작품 순서별로 쭉 되어 있네요. 그리고 토토로. <laughs> 토토로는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약간 두껍게 앞에는 코팅이 되어 있는 그런 재질의 엽서고 뒤에는 그냥 일반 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빛 반사가 생기고 있고, 아, 귀여워. 좋아하는 씬. 이 열매 꾸러미 주는 장면. <laughs> 귀엽다. 그 다음에 키키. 아, 이렇게 작품별로 되어 있어서 좋다. 이거는 Only Yesterday였나? 그런 작품으로 기억하는데 한국어 제목은 모르겠고 그런 넷플릭스에 있어서 봤던 기억이 나요. 이런 포르코로소. 아, 여기 뒤에 작품명이 써져 있구나. 이게 폼포코. 귀여워. 이거 어, 귀를 기울이면?
그리고 모노노케 히메? 아, 원령공주라고 한국어 제목이 되어, 되어져 있던가요? 음, 귀여워. 이 따그락따그락 하는 소리 나는 친구. <laughs> 그리고 이웃집 야마다상이었나 하는 그런 애니메이션 카드도 있네요. 색감이 굉장히 흐릿하면서 뭔가 연필로 그린 것 같은 느낌. 아, 이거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아, 좋아하는 씬. <laughs> 귀엽다. 유바바, 가오나시도 있고 역시 좀 중요 작품들은 엽서가 많아요. 고양이의 보은도 있고요. 하울의 움직이는 성. 아, 깜짝 놀란. 오, 이거 예쁘다. 캐시퍼, 무, 이웃집 왕자님. 그리고 아, 뭐지, 그 영어 제목은 Tales from Earthsea인데 한국어 이름을 모르겠네요. 그런 작품도 있고요. 게드전기였나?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뽀뇨, 뽀뇨, 뽀뇨. 귀여워. 그리고 마루 및 아리에티. 이것도 꽤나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예요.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아, 한국어 제목은 잘 모르겠는데 여기는 From Up on a Poppy Hill 이라는 영어 제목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도 꽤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는데 말이죠. 그리고 이거 바람이 분다였나? The Wind Rises. 이렇게. 아, 그 다음에 이 가쿠야 공주님 이야기라는 제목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The Tale of the Princess Kaguya 라는 작품. 그 야마다 씨랑 비슷하죠? 색감이나 드로잉 스타일이.
그리고 이거는 어, When Marnie Was There. 마니랑 뭐 뭐 뭐 이런 제목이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한국어 제목이 기억이 안 나요. 이것도 있고, 예. 이거는 제가 아직 보지 않은 작품인데 Earwig and the Witch라는 작품이고, 저는 약간 이런 어설픈 쓰리디 섞여진 애니메이션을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이거는 아직 안 봤어요. 기회가 되면 보긴 하겠지만 그렇게 썩 내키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아, 이거 최근에 봤던 The Boy and the Heron. 어, 한국 제목이 뭐였지? 그대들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제목이었던 것 같아요. 음, 와냐 와냐. 짠, 귀여워. <laughs> 어, 이렇게 끝이에요. 그러면 다음은 이 사키노리 제품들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서 구매를 했고, 키키 그리고 토토로가 두 개 있어요. 그러면 키키 쪽부터 열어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잘 포장이 돼서 들어있고요. 벗기면 이런 식으로 빗자루, 지지, 그리고 이런 쇼핑백이랑 빵 이런 것도 들어있고, 이 친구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이런 다른 고양이 친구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자기가 원하는 모양대로 쌓으면서 가지고 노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 상자에 있는 모양처럼 이렇게 쌓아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다음은 이 토토로. 짠, 이렇게 안 보이네. 떨어지겠다. 토토로랑 꽃, 뭐 이런 나무 그루터기 이런 게 들어있고, 이 상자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쭉 일자로 쌓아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아니면 다른 세트랑 응용해서 이렇게 쌓아줄 수 있다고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 ip사귀랑 버섯 있는 토토로 세트. 네, 이런 식으로 <laughs> 다 떨어진다. 토토로랑 검댕이들 그리고 ip사귀 이런 게 들어있고요. 한번 이 상자에 있는 이미지처럼 쌓아볼까요?
토토로가 나무 막대기를 들고 이 나뭇잎 세트가 도저히 쌓을 수가 없어서 이 꽃 있는 친구로 쌓아보고 있어요. 너무 어려운데? 이게 어린이들이 이걸 할 수가 있단 말인가? 이런 식으로 쌓는 게 최선일 것 같고 쌓아서 장식은 못할 것 같아요. 이거 책상이나 책장 조금만 건드려지면 바로 와르르예요. <laughs> 그래도 귀엽다. 그러면 다음은 이거. 이런 모양의 거울이고요. 이렇게 꼼꼼하게 포장되어 있어요. 이런 나무 줄기가 레스처럼 열, 어, 엮여 있는 그런 모양이고, 이 토토로는 거울을 보고 있는, 중토토로는 제 쪽을 보고 있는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나뭇잎, 꽃 이런 디테일도 다 귀엽고 이렇게 세워둘 수 있어서 책상이나 책장 즈음에 두어야겠어요. 귀여워. <laughs> 이렇게 토토로 뒷부분은 끈으로 되어 있어서 벽에 걸 수도 있고 이렇게 스탠드 받침이 있어서 세워둘 수도 있는 형태의 거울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귀여운 제품은 이거! 토토로의 레일 퍼즐이라는 제품이에요. 남편이 어떤, 어, 토이 샵 갔다가 발견했다고 저한테 선물로 사줬는데 이천십팔 년도쯤 제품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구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어, 저는 운이 좋게 미개봉인 제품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한번 작동이 되는지 열어는 봤기 때문에 열려져는 있고요. 그러면 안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엄청 귀엽답니다. <laughs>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 이런 안에 퍼즐이 네 장 들어있고요. 그리고 토토로가 한 개. 이 레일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레일이 서로 이어지게 연결해주면 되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맵이 완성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 친구를 배터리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밑에 나사를 풀어주고 여기에 에이에이에이 작은 건전지가 하나 들어가고요. 그래서 다시 잘 잠그고 버튼을 온하면 이렇게 굴러가는데요. 이거를 이 레일 위에 이 부분을 맞춰서 하이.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아, 너무 너무 귀여워. 이렇게 토토로가 레일, 어, 가끔 걸리기도 하지만 이렇게 레일 위를 돌아다니는 제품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귀여워. 이렇게 오늘의 귀여운 것들 다 소개해봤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